피해주시고. 괜찮아요. 저 피 많아서. 이 아이템 템트리가 이즈리얼 캐리력 한 3배는 올려줘요. 여러분, 강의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진짜 도움 돼가지고 한 판이라도 이겼으면 또 구독하셨다가 다음에 찾아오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케이, 오늘은 좀 요즘 유행하는 트포 피바라기 이즈리얼 강의할 건데, 요즘에 대회 때 보면 이즈리얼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밴은 카이사, 요즘 카이사 많이 나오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카이사가 이즈리얼 잡기 쉬워서 카이사 밴해주시면 좋아요. 룬을 고를 때 기준이 있어요. 뭐 극한의 취향을 많이 타긴 하는데, 지금 보시면 라인전에서 이렇게 상대방 탱커 서폿에 원딜 카시오페아 같거든요. 아, 좀 길게 싸울 것 같다 하시면 저는 정복자 많이 추천드려요. 근데 나는 이거 상대방 몸 약해가지고 딜 서폿이 나왔다 하시면 저는 직공 추천드립니다. 근데 요즘에 피바라기가 좋냐 하실 수 있는데, 옛날에는 이즈리얼이 3코어에 피바라기를 못 갔어요. 무조건 피바라기 가는 건 아니지만 대체로 요즘 피바라기 많이 가는 이유가 스킬에 가속이 생기고, 아니, 룬에 가속이 이제 재사용 대기시간 이 생겨가지고 이제 쿨 타임이 안 딸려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언제 피바라기 가야 되냐, 보통적으로 80%는 피바라기를 가는데 상황에 따라 다른 느낌이죠. 항상 피바라기를 가는 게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단단하다 싶으면 3코어 세릴다 가고 피바라기 가시고, 아 이거는 상대방 all AD다 하시면 얼어붙은 심장 가시고 피바라기 추천. 상황에 맞게. 나 쇼진에 상대방이 딱히 poking이 없다, 내가 피가 까일 일이 없다 하시면 3코어 쇼진 가고 세릴다를 4코어 마지막에 피바라기. 근데 보통 3코어 피바라기를 많이 가기 때문에 피바라기를 좀 추천드리고요. 피바라기가 전에 비해서 좋은 이유가 치명타가 없어져서 이즈리얼이랑 어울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좀 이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스펠은 제 생각에 렐 억까하는 스턴이랑 뭐 카시 궁까지 생각하면 정화 드셔도 나쁘지 않아요. 웬만하면 방어막 추천드립니다. 요즘 방어막이 좋아가지고 이 판엔 정화 들어야 아예 억까를 방지할 수 있다. 한 번만 죽어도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이즈리얼은 일단은 이즈리얼은 연운보다 도랑검을 가주시는 게 좋습니다.
요네가 원딜일까 카시가 원딜? 보통 카시가 오긴 하는데 요네 원딜일 수도 있나? 어? 요네 원딜이네? 요네 원딜은 또 오랜만에 보는데 비원딜 솔직히 상대는 보통 비원딜이 카시오페아처럼 뭐 AP 아니면 뭐 다 근거리라 근거리 좀 초반에 패주시면 나쁘지 않거든요. 이즈리얼의 핵심은 이제 뭐 Q 맞추는 것도 있겠지만 여러분들 이 패시브를 잘 써야 됩니다. 패시브가 스킬 맞출 때마다 공속이 10%씩 느는데 이 패시브 활용을 잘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패시브가 계속 유지가 되면 2대2 싸움에서 유리하기 때문에 초반에 2렙 찍으려고 찍어줄게요. 최대한 평타 쳐주시고 이게 좀 이즈리얼 팁을 좀 드리자면 일단 Q 같은 거는 솔직히 자기 센스에 맞게 맞추면서 게임하는 거라 뭐 잘 맞추는 팀은 당연히 다 똑같은 말을 하겠지만 우리 팀이 CC기 걸었을 때 거기 CC기에 맞게 꽂아주는 게 중요하죠. 뭐 예를 들어서 알리스타가 여기 Q를 꽂았을 때 Q를 맞춘다고 했는데 방금 미니언이 있어서 맞출 수가 없었고요. WQ라는 게 아니라 W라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결과가 좋았으니까 다행이다. 자이라를 달아줬다. W 비전평 하면 좋아요. 방금처럼 위협이 없을 때 W 비전평 해주시면 좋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2대2 싸움할 때 W 비전평 하시면 비전이 무조건 확장입니다. 비전 이동 같은 경우는 앞에 있는 애한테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W 안 맞춘 상태에서 비전을 쓰시면 미니언한테 맞을 확률이 커요. 와우 씨. 템은 무조건 광휘의 검부터 맞으시면 좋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Q 잘 맞추는 팁에서 말했는데 우리 팀이 CC기 꽂아줬을 때 Q를 맞추는 게 좀 팁이고요. 두 번째는 뭐 당연한 건데 이거 실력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게 내가 티어가 낮을수록 더 맞추기가 어려운 게 뭐 손에 익숙하지 않고 상대방 무빙을 예측하지 못하면 당연히 Q 맞추기가 어렵죠. 그래서 Q 맞추는 건 솔직히 그냥 익숙해지는 게 제일 좋아요. 그것만 아시고, 두 번째로는 이제 Q를 맞추면 스킬 쿨이 모든 게 1초씩 감소해요. 그래서 스킬 쿨 감소하는 것까지 생각하면서 스킬 쿨을 돌려주시면 더 잘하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어요. 요즘 이즈리얼이 메타에 되게 좋기도 하고 버프도 많이 먹어서 되게 쓰기 좋거든요. 뭐야, W 맞은 줄? 방금 보시면 비전이 안 나가죠? 상대방 요네한테 W가 안 맞아가지고.
W를 맞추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스킬을 맞추면 mana가 되돌아와서 조금 더 라인전 할 때 W 맞추고 비전이 있든 W, Q를 맞추면 라인전 할 때 좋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다음에 중간중간에 평타 섞어주시면 더 좋아요. 저렇게 보시면 여기 WQ 방금 보셨죠? 요네가 맞았네. 정화 쓸 거예요 오면.
학살 중입니다.
방금 렐이 스킬 맞추면 정화 쓸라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니언 좀 지우고 하고 싶은데
더블
방금처럼 Q를 계속 아꼈던 이유가 미니언이 있어서 차라리 쭉 뺀 다음에 Q 맞을 때 Q 쓰는 게 나아요. 미니언이 있을 때 이즈리얼 싸움 불리해가지고 제가 정화를 언제 쓸라 했냐면 렐이 있어 스턴 꽂을 때 쓸라 했는데 렐이 다가와 오기 전에 Q 맞고 죽었네요. 정복자가 보면 이렇게 길게 싸울 때 무조건 좋죠. 조금만 침착하시면 좋아요. 제가 방금 이 리신 잡았을 때도 W 비전 하면서 평 쳐서 잡았는데 W 비전이 중요하다는 점. 안 쫄게요. 정화 안 써도 돼요.
전장의 지배자.
Q를 안 맞았다. 뭐 렐이 Q 플래시 했는데 정화를 써버렸다. 나도 모르게.
더블 킬.
원래 맞고 써야 되는데 당연히 맞을 줄 알고. 방금은 뒤에 알리스타가 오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절대 안 죽겠다 싶어서 안 뺀 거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템이 진짜 진짜 빨리 떴네. 이렇게 잘 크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게 상대방 요네라서 잘 크는 거라고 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대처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이게 반대로 여러분 절대 제가 무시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여기 들어와서 이 알리스타랑 했으면 졌을 확률이 되게 더 커요. 왜냐면 일단 알리스타가 잘하는 게 아니거든요. 왜냐면 서폿 유저가 아니라고 하기도 했고 지금 보시면 그렇게 잘하진 않잖아요. 제가 이제 요네 스킬을 좀 어느 정도 다 생각하고 렐까지 생각하니까 스킬 쿨도 잘 돌리고 그런 부분이 되게 크거든요. 절대로 그다 제가 잘한 것도 아니에요. 저도 그냥 보통으로 한 거예요. 여러분도 다 따라할 수 있을 만큼. 그러니까 어렵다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정말 말하고 싶은 거는 기본적인 것만 지키셔도 금방금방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상대팀에 AD가 많아서 얼씬 가도 좋긴 한데 그냥 피바라기 가도 될 것 같아요. all AD까지는 아니라서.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거는 라인을 밀어놓고 싸우는 게 제일 좋아요. 왜냐면 Q는 미니언이 없을 때 맞잖아요. 지금같이 앞비전에 지금 미니언 밀어놔가지고 위험하지 않아서 상대방이 막타 칠 때 Q 써주면 잘 맞고, 이렇게 미니언 먹고 있을 때 뒤로 빠져서 궁 써주시면 잘 맞아요. 여기 와드 있나봐요. 보통 부시에 거의 와드 있는 거예요. 그렇죠. 어떻게 알았어요? 할 수 있는데 부시에 들어갔을 때 궁을 썼는데 상대팀이 갑자기 무빙하면서 피한다? 보통은 와드예요. 보통은. 왜냐면 부시 들어가서 쓸 거를 잘 예측을 못하기 때문에 궁 찍자마자 부시 들어가서 쏴주시면, 제일 중요한 거는 진짜 평타를 중간중간에 잘 섞으셔야 돼요. 옛날에는 정수를 무조건 갔지만 요즘은 이제 3일체를 무조건 가야 되는 메타기 때문에 정수가 안 좋아져서 무조건 평타 섞어주시고, 마나 관리가 조금 안 되실 수도 있어요. 근데 뭐 침착 들었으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되실 거예요. 여기도 아이오니아 신발 가지시고, 신발은 그냥 중간에 아이오니아 신발 올리지 마시고 똥신발까지는 괜찮아요. 똥신발이 여기 아래에 있는 똥신발까지는 괜찮은데 무조건 이 3일째 뽑으시고 뽑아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 다음에 3일째 가실 때 템 아무렇게나 사시는 분들 많은데 무조건 광해검부터 나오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사면 좋은 아이템이 온기, 그 다음에 이거예요. 아시겠죠? 상황에 맞게 가주시면 되는데 돈에 맞게 그래도 광해검 나오면 광해검 1순위예요. 템을 알고 가는 거랑 모르고 가는 거랑 실력이 많이 차이가 납니다. 보시면서 조금 도움 되시면 구독 한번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랑 지금 렐이 올라갔잖아요. 맵 보시면 2대1이에요. 알리는 다이브가 정말 잘 되기 때문에 핑을 한번 찍어주면 될 것 같아요. 지금 W 여기 top에 맞춰서 패시브 안 끊기게 돌려주시고 천천히 요네 궁도 있고 돌아가겠다. 원래는 되는 건데 알리 숙련도가 조금 없어서 어쩔 수 없다. 원래 알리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더 잘할 수 있긴 한데 알리가 뭐 알리 유저가 아니니까. 이거는 조금 센스 있게 조금 이제 이게 고난이도인데 이게 초보자랑 상급자 차이라 보시면 되거든요. 어떤 차이가 있었냐면요. 제가 한번 문제를 내드릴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금 이 킬각이 보이면 좋아요. 초보자분들한테는. 뭐가 있었을까요? 뭐 어떤 센스가 있었을까요? 방금 제가 이틀 동안 말했던 기초적인 게 다 나왔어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아, 어떤 센스가 있었을까라고 생각해보시면 더 실력이 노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 이즈리얼 할 때 어우씨, 랩 매섭네. W 궁 플래시. 어떤 센스가 있었냐면 이즈리얼 Q를 맞추면 1초 초기화 감소가 되잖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킬 쿨이. 근데 이제 제가 비전이 3초가 남아 있었거든요. W 맞춰놓고 요네한테 Q를 미니언 맞춰서 비전 이동 쿨을 돌렸어요. 3초 남았을 때 요네를 E 플래시 하면서 잡은 거거든요. 또 이즈리얼은 E 플래시가 돼요. Q 플래시랑. 그래가지고 방금 그런 센스적인 행동을 했는데 이제 제가 말했던 기초적인 게 다 나왔던 거죠. 렐 올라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타워에 W가 붙기 때문에 알고 계시면 됐고요. 용에도 W가 들어가요. W 용에다가 스킬 써도 mana가 되돌아오는 모습 보이시죠? 용에도 W 비전 되니까 해주셔도 돼요. W하고 비전하면 mana 차요. 큰 오브젝트에만 됩니다. 카시 올라갔으니까 2라인 밀고 마나모네가 1,400원이거든요. 업그레이드 비용이. 나도 죽겠다. 다행이다. 내 W를 피해가지고 이런 건 앞비전 하면 안 되죠. 요네 airborne이 있어서 airborne 빠지곤 해도 되는데 WQ가 왜 안 좋냐면 CC기 걸려있는 애한테는 좋은데 이즈리얼이 Q가 안 맞으면 되게 스킬 쿨 타임이 안 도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제 개인적으로는 WQ보다는 Q하고 W 해주신 게 좋아요. WQ는 진짜 확정적으로 상대방이 CC기 꽂혀 있을 때만 쓸 수 있는 거 좀 추천드리면, 아니면 진짜 이건 무조건 맞겠다. 왜냐면 W 맞았는데 Q가 안 맞으면 스킬 쿨이 안 돌잖아요. 너무 답답하거든요. 처음 실수함. 저거 뻥임. 개실수함. 지금까지. <laughs> 왜 뻥쳐? 이 새끼 그냥 뻥 뒤지게 치네. 이 새끼 이거 범죄자상이구만. 거짓말 뻔뻔하게 하는 거 보소. 이거는 리신이 맞을 것 같긴 한데 피가 1 남았다. 더블 맞추고 미니언 막타 칠 때 Q 까비. 요네 억까 조심하시고. 아, 뺄게요. 굳이 이게 여기 미드 밀 때 무리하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옆에 시야도 없고 알리가 계속 뻘짓하고 있기 때문에 렐이 그 다음 근처에 있거든요. 아, 피 조금 까놓긴 했는데 더 도움 줄 수가 없네. 일단 미드 밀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에 3명? 리신만 저한테 올 것 같은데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리신 조금 조심하죠. 딜이 좀 잘 나오긴 하겠다. 아예 딜템이네. 피해 주시고.
전설의
지금도 보시면 굳이 리신을 맞추려고 하는 것보다 미니언을 Q 맞춰가지고 스킬 쿨을 빨리 돌리는 게 좀 핵심이라 보시면 돼요. 이것도 잡을만한데. 아비. 이것도 궁을 좀 예측해 주셔야 돼요. 이즈리얼 궁은 으아 하면서 장전하는 시간 동안 무빙을 하기 때문에 방금 리신한테도 리신 절대 무시하시면 안 돼요. 이게 저희 눈에는 당연히 못하는 걸로 보이지만 대처를 잘한 거지. 그냥 조금만 대처 못했으면 Q 맞고 죽었을 것 같아요. 데미지 보니까. 데미지 되게 잘 들어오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시오페아 궁 잘 피한 팁을 드리자면, 카시오페아 보통 딱 앞에 보면 바로 석화 걸리고 궁 맞아서 기절 먹잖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앞에 돌 때마다 한 번씩 뒷무빙 쳐주시면 좀 더 카시 궁 피하기 쉬워요. 앞무빙하고 바로 이렇게 꺾어주시면 더 좋아요. 이제 여기서 피바라기를 가면 피업까지 챙길 수 있어서 좀 안전하고, 우리 팀 또 뻘짓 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뻘짓 할 때 최대한 정글 빼먹을 수 있으면 빼먹어주시고, 상팀 정글은 빼먹을수록 좋습니다. 요네 혼자 bottom에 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혼자 있는 거 잘 캐치하셔야 돼요. 왜냐면 위에 다 있었기 때문에. 가다가 카시오페아 만나는 거 아니지?
제압되었습니다.
아씨, 제가 좀 안전하게 가려고 여기서 수정초 날리지 않았나 제가? 근데 이거 안 보여가지고 없나 했는데 있네요. 제가 맵 봤는데 카시오페아가 미드에서 마지막이라 이런 것도 예측을 해주셔야 돼요. 근데 이게 너무 맵 보고 판단할 수 있는 건데 수정초를 믿었다 내가 여기서 이렇게 날렸는데요. 이게 안 보여. 이러면 정말 정말 게임이 힘들어질 수도 있어요. 이런 판 지기 정말 쉽습니다. 생각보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게임이 지금 보시면 잘 비벼지기 때문에 일단은 저거 제가 간다고 핑 찍어보죠. 알리는 차갑다. 갈 생각이 없다. 괜찮아요. 저 피 많아서.
더블 킬.
방금 Q 플래시 보셨죠? Q 플래시 하면서 비전이 또 찰 거 생각하시고, 아, 알리가 좀 빨리 들어갔으면 다 잡았는데. 지금 저희가 바론도 빨라가지고 바론도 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탱이 굳이 안 많아가지고 세레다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좀 상대방이 단단해 있으면 세레다 갈라 했는데 이런 판에 쇼진 가면 좋아요. 바론 치면서 싸움각 봐도 좋거든요. Q 맞추고 비전. 나 알리가 밀 거라 생각을 못했는데 알리가 밀어버리네. 요네 궁 없죠? Q 맞춰주시고 계속 Q 맞춰주세요. 요네 궁 왜 이렇게 빨리 차? 아이씨. 아, 얘 뭐야, 얘네 안 오고 바론 치고 있었네. <laughs> 그래도 바론 먹을 것 같긴 하거든요. 바론 먹고 죽였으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피바라기가 좋은 점이 여러분들 진짜 안정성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계속 하면서 느끼는 게 피바라기를 가니까 방어막도 있고 피흡이 생기니까 좀 편하거든요 많이.
이거 무조건 카시오페아고. 카시궁 빠졌고 방금 보셨죠? 카시궁 소리 나자마자 제가 방금 뒷무빙 밟아봤는데 저한테 쓰진 않았네요. 이 습관적으로 그냥 치면서 한 번씩 뒤 돌아봐 주시면 좋아요. 계속 맞다 보니까 좀 익숙해져가지고 때리면서 이렇게 뒷무빙 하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이 아이템 템트리가 이즈리얼 캐리력 한 3배는 올려줘요, 피바라기가. 그래서 좀 그래도 알고 가시면 너무 좋으니까 제가 이렇게 이즈리얼 템트리 좀 소개를 드린 거고요. 상황에 맞게 잘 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카운터 쳐주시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금 W 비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스킬 쿨을 많이 돌려주시는 게 핵심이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여기까지.